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빌립보서 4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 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 읽어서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 한 주간 동안 힘내시라고 한번 이렇게 고백하고 말씀 들었으면 좋겠어요. 기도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주님이 이 시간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려면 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기쁨이란 어떤 형편이나 상황에도 불구하고 불평하지 않고 즐겁고 기쁜 마음, 평강 상태를 유지하는 것, 이게 기쁨이래요. 상황이나 형편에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그럼 평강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늘 함께 계시기 때문에 마음에 걱정이 없고 평안한 상태, 샬롬이라고 말하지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의 자리, 말씀 듣는 자리, 은혜를 사모하는 자리에 올라오신 성도님 한 분 한 분마다 주님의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풍파에 쉽게 흔들리고 살아가는 성도가 있는가 보면 아무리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고 넉넉히 이겨나가고 있는 성도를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삶의 고난에서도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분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그 무거운 눈꺼풀을 이기고 이 새벽에 나왔잖아요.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미국과 베트남이 전쟁이 한참 있을 때 위문 공연을 요청하게 되었는데요. 미국의 영화 배우면서 아주 그 당시 최고로 유명했던 코미디언이었던 밥 호프라는 사람을 베트남과 전쟁하고 있었던 미국 군인들을 위하여 위문 공연에 초청을 했다는 거죠. 근데 저 밥 호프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인기가 많았던지 관심도 없었어요, 사실은. 내가 너무 바빠서 못 가고, 사실은 그날에 제가 미리 선약된 공연이 있어서 상위 군인들을 위해 가지고 갈 시간이 없다. 그랬더니 설명을 한 거예요. 그 행사를 주관한 그 감독이, 선생님, 이날 공연은 전쟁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위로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인데 당신이 와주기를 정말 기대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좀 형편을 내서 만들어 달라. 그래서 아, 진짜 힘든데. 알았다. 그러면 제가 얼굴만 비치고 강단에 5분만 올라갔다가 내려와도 괜찮으면 내가 가겠다. 아유, 오시기만 하시라고. 그래도 고맙다고. 그래서 밥 호프가 베트남 전쟁에 참여했던 미국 군사들을 위해서 이제 공연이 시작됐어요. 그렇게 5분만 연설하고 내려오려고 시작을 해서 마이크를 잡았는데 사람들이 그냥 막 빵빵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도 분위기가 좋아서 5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25분이 지나고 45분이 지났는데도 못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을 전체 진행했던 감독이 찾아가지고 밥 호프에게 갔더니 그만 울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행사가 다 끝나고 나서 5분만 하신다고 그러더니 40분이 넘게 하시고 내려오실 때는 눈물을 보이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랬더니 저 앞줄에 앉아있는 저 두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 맨 앞줄에 앉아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전쟁 중에 수탄에 맞아가지고요, 오른팔을 잃어버렸어요. 어떤 사람은요, 같이 앉아있는 형제는 왼팔을 잃어버렸는데 한 팔이 없는 사람들끼리 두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하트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밥 호프가 공연하는 데 와서 이렇게 박수를 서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한 팔이, 오른팔이 없는 사람은 왼팔을 만들어 박수를 치고, 그렇죠, 왼팔이 없는 사람 오른팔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두 사람이 이렇게 박수를 치고 있으면서 그렇게 기뻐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 밥 호프라는 사람이 그 광경을 보고 아주 유명한 얘기를 해요. 저 두 사람은 저에게 인생에 잊을 수 없는 기쁨을 허락해 주었어요. 인생의 진정한 기쁨이 무언지를 알려줬습니다. 한쪽 팔을 잃어버린 두 사람이 힘을 합해서 함께하는 저 모습을 보고 저는 인생의 참된 기쁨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슬픔 많고 삶의 기쁨을 발견하기 쉽지 않은 이때 우리의 삶에 어떤 기쁨을 느낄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맡겨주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세상 사람들이 감당 못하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가슴앓이 하는 것 없는 사람 없어요. 오늘 이렇게 다 건강하고 멋지게 나와 계시지만 지금 해결해야 될 문제 하나 없는 사람 없잖아요. 교회에 나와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마음 안에 깊숙이 얹혀져서 아, 이거 해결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거 도와주셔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삶의 문제를 간직한 채 이 자리에 다 나와 있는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고 싸우고 미워하고 질투할 시간이 뭐가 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피값을 주고 세우신 우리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섬기라고, 위로하라고, 격려하라고, 도우라고 불러주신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고 기뻐하며 서로 돕고 섬기는 복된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우들에게 보내면서 편지를 보내면서 세 가지 명령을 적어서 보냈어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이 보내는 편지가 지금 빌립보 4장까지 왔다는 건 마지막 부분에 왔다는 거거든요. 세 가지를 부탁하는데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뻐하라, 관용을 베풀어라, 기도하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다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경험되느냐? 슬퍼하는 사람하고 슬퍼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요. 정말 기뻐할 때 기뻐할 줄 아는 사람, 함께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고요. 어쩔 줄 몰라 애타하는 사람에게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 안에서 신앙생활 성숙하게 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느냐? 자기 자신을 위하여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자기 자신을 위하여는 항상 기뻐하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용서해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기도해라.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기 자신을 위하여는 기뻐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용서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서 2024년을 전반부 호렙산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고 이 은혜 가운데 계속 2024년을 살아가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요, 평강은 주님과의 관계로부터 오는 것을 경험해야 돼요. 자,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기쁨을 누리고 유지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게 문제잖아요. 이게 기쁨을 유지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기쁨을 얻는 것도 쉽지 않죠. 웃을 일이 있어야 되고 행복할 일이 있어야 되는데 기쁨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본문 안에서는 그 비밀을 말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 안에서 기뻐해라.
그러니까 사실 빌립보 4장까지 있는 말씀 가운데 한 줄밖에 되지 않지만 사랑하는 성도들이 기쁨과 평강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주 안에 있는 것. 끊임없이 우리는 내 마음과 생각과 입술의 고백이 예수님 안에 있는가? 여러분, 이건 얼마나 민감한지 말이에요. 순간 내 마음에 분노가 찾아오고 혈기가 찾아오고 판단과 정죄가 찾아오면 그 순간 내 마음의 기쁨을 빼앗아 가버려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초점 맞춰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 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조율하는 거죠. 말씀으로 조율하고 기도로 조율하고 찬양으로 조율하면서 주님이 내 마음 가운데 평안한 가운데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 우리 한번 1절 말씀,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 천천히 고백해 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주님과의 기쁨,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기쁨이 공급된다는 말씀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쁨은 기독교인들의 가장 큰 삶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예수님 안에 기쁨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렇게 쓱 읽고 지나가면요, 그냥 읽고 따라한 것밖에 안 되는데 보세요. 제 말씀을 묵상한데 이런 거예요. 예수님이 기쁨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그 기쁨을 달라고 주님 앞에 나왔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러냐면요, 내 기쁨을 너에게 주리라. 할렐루야. 내가 기쁨을 갖고 있는데 말이에요. 이 기쁨을 너희에게 줄게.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게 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삶의 기쁨을 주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온 거잖아요. 주여, 내 삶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쁨이란 단어를 찾아봤더니요, 여러분, 기가 내 몸 안에서 이렇게 뭐라고 그래요? 품어져 올라오는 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내 삶에 어떻게 해야 기가 막 품어져 올라와서 삶이 기뻐지나요? 여러분, 이거요 아주 비밀한 얘기예요. 왜 예수님 안에 있으라고 얘기하냐면 성령님이 지금 어디하고 역사하세요? 예수님의 영과 함께 계세요. 그 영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잖아요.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이 성령의 은혜 가운데 내 마음에 충만하게 주인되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기쁨이 뿜어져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언어의 한계가 있어서 이 표현을 어떻게 잘 못하겠어요. 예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면요, 성령이 충만하게 하시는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말씀 들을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기쁨을 갖게 되는 중요한 조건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게 될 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는 것. 그래서 주님이 항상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걸 힘쓰고 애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에 기쁨이 유지되고 평강이 고백된다는 것. 주 안에서 사는 신앙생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주 안에 서 있는 신앙을 끝까지 가지고 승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비록 한 줄밖에 안 되어 있지만 그 빌립보서의 전체 주제가 바로 뭐냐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예요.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어요, 여러분. 분주할 수도 있고 설레일 수도 있지만 이 한 주간을 잘 지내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묵상하고 내 삶을 돌아보며 내 말과 행함과 성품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안에 여러분 잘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빗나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이렇게 첫 번째는 평강, 기쁨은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돌아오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어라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볼게요. 함께 있는 사람과 동역할 때 찾아옵니다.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이 있다는 걸 우리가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을 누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함께 있는 동역자와 동역하게 될 때 기쁨과 평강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살면서 여러분의 옆에 있는 동역자가 누군가를 돌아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사람을 도와주세요. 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세요. 그 사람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가 누굴까요? 남편일 수도 있죠. 아내일 수도 있고요. 자녀일 수도 있고요. 저는 제 자녀들을 참 사랑한다고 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살았거든요. 요즘에 와서 더 철드는 것 같아요. 딸들이 더 사랑스럽고 고맙고 감사하고, 지나고 나면 못해준 게 조금 더 미안한 것 같고, 와가지고 사랑한다고 제 뿔에 20살 넘은 애들이 뽀뽀해줘요. 세상 다 가진 것 같아요. 그래, 고맙다.
오늘 그 사랑의 깊이를 경험하고 살아갈 때마다 주님이 나를 보실 때 그렇게 사랑하고 계시지 않을까? 조금은 부족해도, 조금은 연약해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지만 부족한 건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그 사랑이 깊어져 가요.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는데 20번 다 못 채웠다고 한 2번 빼먹었다고 주님이 이놈의 자식 그거 2번 못하니 마 그러겠어요? 그래도 나와서 앉아있으니까 고맙다, 사랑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당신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 함께 일하고 있는 동역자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도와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주일 예배가 끝나고 나서 유치부 담당 교역자 김동기 전사님이 제 방에 찾아왔어요. 얼굴이 심각해요. 뭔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모양이에요. 무슨 일이시냐고 말씀하시라고 그랬더니, 목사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 있지 않냐고. 제가 목사 안수 받으려면 이제 몇 년이 남았는데 목사 안수 받을 때까지 목사님 허락해 주시면은 탑동교회를 떠나지 않고 계속 탑동교회에 있고 싶다고. <laughs> 아니 누가 떠나라고 그랬냐고. 그렇게 하시라고 그랬더니 막 입이 귀에 찢어져가지고 막 신나가지고 가시더라고요. 그 말 표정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냐면, 저 이 교회가 좋은데 계속 사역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이 사랑한다고 잘한다고 인정해 주시니까 전사님이 힘나시는가 봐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있는 사람, 동역하는 사람을 동역하고 그 사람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유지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빌립보서 4장 2절 3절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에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말씀 잠깐 띄워놔 보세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복음을 나누고 복음을 전하게 될 때마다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어요. 로마서 16장에 가보면 거의 40명 가까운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 말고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숨겨진 평생 잊을 수 없는 고마운 사람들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시 잠깐 왔다 가는 인생, 지금 당신과 함께하고 있는 그 사람이 여러분의 평생 잊을 수 없는 행복한 동역자가 되길 기도합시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내 인생 가장 소중한 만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려요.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사람이었다. 그 사람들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도와줄 이유를 말하고 있는데 다 같이 한번 따라합니다. 그들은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다.
나의 동역자들이 복음에 함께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생명을 목숨 걸고 전했는데 그들은 그들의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협력하고 도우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만나고 있는 모든 관계 속에서 동역자들을 돕고 여러분 응원하고 격려할 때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인 줄 믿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기를 축복해요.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원리는 동역자와 연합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빌립보 교회 안에 여성 지도자가 있었어요. 순두게가 있었어요. 아주 큰 역할을 했던 유오디아라고 하는 자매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유오디아도 귀해요. 순두게도 귀해요. 그런데 이분들의 의견이 달라지니까 교회 안에 여성 지도자 두 분이 싸우고 있는 모습에 사도 바울은 지금 연합하고 주 안에서 동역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사랑하며 그 사람을 도와주라고 말씀하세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사람이 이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주의 복음과 하나님의 생명과 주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함께 동역하는 사람을 도와주세요. 그것이 내 삶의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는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빌립보 교회의 원인이 되었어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분열하는 것 때문에 빌립보 교회의 분열의 원인이었는데 사도 바울은 유오디아와 순두게에게 이렇게 말하죠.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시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공동체가 기쁨과 평안을 유지하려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야 돼요. 사람의 감정이 다르고 환경이 다르고 생각이 다른데 목사님 어떻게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을 품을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님의 감동을 따라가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이 시간에도 내 감정, 내 생각, 내 판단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감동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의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자, 사도 바울은 안팎으로 환난과 박해 속에 계속되고 있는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는 분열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아주 생각이 달라서 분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빌립보서에는 넉 장밖에 되지 않지만 사도 바울이 계속 한결같이 강조하고 있는 주제가 하나 있어요. 무로 몇 번이나 얘기하냐면 빌립보서 안에 9번이나 주 안에서 기뻐해라, 주 안에서 기뻐해라, 주 안에서 기뻐해라. 그만큼 주님 안에서 연합하고 함께 동역하는 사람들을 도와야 될 일이 급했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은요, 평안할 때 지켜야 돼요.
우리 교회가 예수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동역하는 사람들을 잘 도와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 만들어가는데 여러분이 주인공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를 가리켜서 그래서 기쁨의 복음서라고 말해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4절로 5절 말씀 함께 읽어요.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니라. 16세기 초에 프랑스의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그때 당시 구교와 신교 사이에 가장 큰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가지고요, 서로 종교 때문에 죽고 죽이는 일들이 반복됐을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하자고 약속을 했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 관용인데요. 프랑스 말로는요, 똘레랑스라는 말이에요. 종교가 달라요. 신념이 달라요. 사상이 달라요. 그런데 대화를 하고 의견을 나누고 합의점을 찾는 일들은 하지만 그것 때문에 서로를 죽이는 일은 하지 말자. 이게 관용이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마음 안에서 서로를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 관용의 마음이 고난주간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들어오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죽고 속이는 프랑스의 종교개혁 당시에 생겨났던 관용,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의견이 다를 때마다 논쟁은 하되 서로 폭력적으로 물리적으로 하지는 말자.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너희의 관용을 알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어떻게 하면 우리 마음을 기쁨이 평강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넘쳐나게 됐을까 묵상했어요. 여러분, 비밀은 딱 하나 있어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은혜 받으면 기뻐집니다. 할렐루야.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요, 거의 한 4시 20분부터 한 15분부터 일어나가지고 단장을 하고 머리를 막 만지고 오는데, 제가 오늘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보니까 형편없네요. <laughs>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사모가 4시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하면 제가 머리를 만지고 막 나오는데 아침에 머리 만지는 게 제일 힘들어요. 근데 오늘 보니까 3주 동안 오늘 머리가 제일 형편없네요. 제 부족한 모습은 잊어주세요. 관용해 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관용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잖아요. 자, 우리 너무 정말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세 번째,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기쁨과 평강을 유지하려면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천천히 읽어보세요. 귀한 말씀이 나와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옛날에 어렸을 때 어머니가 옷장에다가 좀약을 넣어놓으신 게 지금도 생각났어요. 말씀 준비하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이 좀약을 왜 넣어놔요? 넣어놓지 않으면 털옷이 겨울 지나고 나면 다 좀이 삭게 만들어서 다음에 옷을 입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나프탈렌 그 냄새가 어렸을 때는 그게 왜 이렇게 좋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신기해가지고 <laughs> 제가 그걸 잘 봤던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좀약이 필요해요. 염려가 찾아오면 우리의 심령을 좀먹어요. 이 새벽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마음의 염려가 떠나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좀먹는 근심, 내 영혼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빼앗먹는 염려하게 될 때마다, 여러분 분노하게 될 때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쁨이 사라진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염려가 찾아올 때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염려가 맡겨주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중에 평강이 경험되면 하나님의 응답은 이미 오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6편 11절 말씀 우리 같이 크게 읽어요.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윗이 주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37편 4절 읽고 마쳐요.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너에게 이루어 주시리라. 오늘 이 새벽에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할 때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 금식하고 미디어 금식하고 말씀 묵상하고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사랑하는 모든 탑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